안녕하세요, 이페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스타쉽 솔리드입니다. 제가 과제가 많아서 늦게 올리긴 했지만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일단 성능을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는 거의 다 좋아요. 근데 몸빵이 궁금하네요. 타이탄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비슷하긴 한데 타이탄이 미세하게 조금 앞서네요. 그러면 티라노랑 비교해 볼게요. 티라노보다는 세네요. 그러면 스피드카트 중에서 가장 몸빵이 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페인트 한번 살펴볼게요. 특수 컬러는 미리 제가 핑크, 하얀색 뽑아봤습니다. 다른 색깔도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보라색이랑 흰색이 가장 이쁘네요. 그리고 저는 기본이 좀 좋아서 저는 기본적으로 하겠습니다. 광택은 이거랑 이게 있습니다. 저는 이게 더 이쁘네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파츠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파츠 드립값이 너무 무거워서 신소재 엔진, 서리불꽃 타이어, 가로부 핸들, 메테오 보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K코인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강화 융합 타이어도 괜찮고 핸들에 카본 스포츠 핸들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K코인 좀 아주 조금밖에 없다, 그럼 엔진의 신소재 엔진 W만 착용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파츠를 여러가지 살펴보고 싶다면 조각 교환에 들어가셔서 파츠 교환을 한번 살펴보세요. 새로운 파츠도 나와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로 랭킹전 한번 해볼 건데요. 얼마나 드립감이 무겁고 몸빵이 좋은지 기대가 됩니다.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파츠를 꼈는데도 드립감이 여전히 무겁네요. 아휴, 빡세다. 아이고. 멘티스가 건드려도 안 밀려지네요. 멘티스 타시다가 스타쉽 솔리드로 넘어오신 분들은 적응하는데 힘들겠는데요.
그리고 이게 반응 속도가 그렇게 막 좋은 게 아니라서 컨트롤이 약간 힘겹습니다. 아이고야. 확실히 드립감은 무겁고 몸싸움은 센 것 같습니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동시에 따라잡아야겠어요. 아이고. 이렇게 부딪혔는데도 아이고, 잘 안 튕기네요. 몸빵이 확실히 좋은가 봅니다. 야, 아이고, 힘겹다, 힘겨워. 잠시만 집중할게요. 안돼.
아, 드립감 진짜 너무 빡시네요. 이거를 제 생각을 좀 말해보자면, 멘티스를 가지고 있거나 무과금이신 분들은 차라리 블랙비틀을 존버하시고, 나는 몸싸움이나 스위핑, 반응 속도가 빠르다 싶으신 분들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응 속도가 왔다 갔다 하거나 느리신 분들은 적응하시는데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반응 속도가 무조건 느리다 존버하세요. 아니면 멘티스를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생각은 여기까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